원장님, 지난주에 떠들썩했던 유방암 행사 보셨어요?
사실은 전 안 봤었는데 희철이가 말해줘서 봤어요. 그게 유방암을 알리고 위험성을 알리기 위한 행사인 거잖아요. 파티가 돼서 논란이 됐었던 거 맞죠?
네.
사실은 좋은 뜻으로 시작됐는데 인맥 파티 이런 걸로 변질이 되면서 비판의 목소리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도 굉장히 부유층들이 하는 행사 중에 하나가 charity 행사래요. 어떻게 보면은 자선 행사가 아니야, 사교 모임인데 내가 사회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치장하기 위해서 자선 행사의 외피를 두르는 느낌이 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또 욕을 많이 먹은 게 기부 금액이 또 적었대요.
사실은 기부라는 거는 선행을 하는 거고 선택의 영역이잖아요. 기부금이 적다고 해서 욕먹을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기부를 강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기부금을 모으기 위해서 행사를 벌였는데 다른 목적으로 변형이 된 거에 대해서는 논란의 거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 주변에도 유방암을 진단받으신 분들도 있고 다른 암 환자들보다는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여성성의 상징이라고 하잖아요. 유방암이 한쪽에 생기면은 유방을 전절제를 해야 되거든요. 물론 유방암 자체도 무섭지만 너무나도 외적인 변화가 크게 생기는 거잖아요. 심리적 압박, 상실감, 박탈감 이런 것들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암들과는 조금 성격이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요즘에는 워낙 수술적 기법이 좋아져서 유방을 전절제를 한다 하더라도 플랩이라고 해서 복부의 조직을 떼서 재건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실리콘 백을 넣고 복부 피부 조직을 떼서 유방 쪽으로 이식을 하고 유두를 재건을 하는 수술이 생각만 해도 너무 어렵잖아요. 이전의 모양대로 될 수도 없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환자들 자체의 스트레스도 심하고 공포도 있고, 유방암이 외국에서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도 대림성모라고 유방 전문으로 하는 큰 병원이 있거든요. 커다란 핑크색 곰돌이를 전시를 해놨었대요. 그만큼 유방암에 대한 위험도와 인식을 좀 바꾸자. 그래서 유방암이라는 거를 달로 지정을 해서 10월이 전 세계 유방암의 달 이렇게 정해져 있대요.
유방암의 달이라고 지정을 해야 될 정도로 유방암이 좀 흔한 암인가요?
유방암 굉장히 흔하죠. 최근 들어서 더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검사 장비가 발달을 하니까 상피내암이 진단이 많이, DCIS라고 하는 암은 맞는데 그 조직을 벗어나지 않은 거예요.
상피내암.
연기인 거죠. 연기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절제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암 분류 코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확 유방암 유병률이 높아지긴 했어요. 기계가 발달을 하면서 통증도 덜한 검사 장비들이 많거든요. 근데 치명적인 단점은 유방 조직들이 너무 많으면 마스킹이 돼서 잘 안 보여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치밀 유방이 굉장히 많아요. 질병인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질병은 아니고 유방의 종류일 뿐인데 유방암을 빨리 진단하는 screening을 하는데 좀 제한이 있죠. 왜냐하면 치밀유방이라고 해서 모두가 빽빽한 건 아니고 그레이드가 나뉘어요. A, B, C, D 이렇게. C, D가 치밀유방인데 70%가 C, D죠.
가슴의 크기와는 상관이 없는 거죠.
전혀 상관이 없죠. 너무 슬프게 우리나라는 작은데 치밀합니다.
외국 사람들은 큰데 지방 성분이 많아요.
원장님도 유방암 진단 많이 했어요.
저도 많이 했죠. 초음파와 엑스레이 유방 촬영을 통해서 진단을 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의학과 의사로서 십몇 년을 일을 하다 보면 많이 찾을 수밖에 없어요.
네.
조직 검사를 해서 진단한 케이스도 많고 이랬었죠.
네. 네.
이게 유방 촬영이에요.
음.
하얀 게 유방 실질 조직이고 이 유방 실질 조직을 연결하는 결합 조직, 섬유 조직들이 있고 이게 다 지방이에요.
음.
근데 이분은 지방이 더 많은데 치밀 유방이 아는 조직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여기 자체가 빽빽하기 때문에 치밀 유방이고요.
네. 음.
미세석회들이 분절성으로 있어서 저는 이거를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
음.
이분은 DCIS 상피내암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네.
만약 조직 검사를 해서 암이 나왔다 그러면 부분 절제를 해야죠. 우리나라는 정말 치밀유방이 많습니다. 이게 다 치밀유방인 거거든요.
음.
이 안에 뭐가 숨어 있는지 모르는 거죠.
음.
근데 이분이 저희 병원에서 ABS라고 하는 자동 유방 초음파를 통해서 검진을 다 했는데 정말 많은 결절들이 안에 숨어 있었어요.
결절이라면 정확히 어떤 거예요? 비어 있는 거예요?
결절이라는 거는 혹인 거예요. 혹이 어떤 성격인지를 판단을 하려면 초음파를 해야죠. 얘가 모양이 주변 조직에 침윤하는 성격 없이 동그랗게 있으면 양성 종양이거든요. 만약 모양이 좀 찌글찌글하다, 세로로 길다, 소엽처럼 뽀글뽀글한 모양들이 다 안 좋은 모양들이거든요. 그런 모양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야죠. 그래서 이분은 이런 결절들이 더덕더덕 붙어 있었는데 유방 촬영에서는 하나도 안 보이죠.
그러네요.
유방암 검진은 유방암 학회에서 권고하는 거는 매달 생리가 끝난 3일 후에 촉진을 하는 거예요. 새로 생긴 결절이 없는지.
그걸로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월경 중에 따른 호르몬 변화가 되면서 이게 유선 조직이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거든요. 그러면서 통증이 오는 경우들이 많아서 유방통이라 그러면은 크게 걱정은 하지 않는데 뭔가 만져져서 왔어요. 그러면 아, 뭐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봅니다. 만약 폐경했으면 어떻게 하냐? 한 달에 한 번씩 날을 잡아놓고 주기적으로 만지는 거를 권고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유방 촬영이에요. 35세가 이상이 되면 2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을 하는 거를 권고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방사선량이 있다 보니까 매년 촬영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죠. 그래도 방사선 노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률을 낮출 수 있는 근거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2년에 한 번씩은 꼭꼭꼭 아프더라도 받으시는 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면 35세 이전은 안 해도 되느냐? 요즘 들어서는 35세 이전에도 하는 거를 추천을 하고 30대 초반에도 유방암이 많기는 하거든요. 20대 후반에도 있고요.
그냥 병원 와서 저 유방 촬영술만 받아보고 싶어요 하면 그냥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렇죠. 모든 암들은 나이가 들면 호발을 해요. 근데 유방암과 같은 경우는 bimodal peak라고 저희가 불러요. 낙타등처럼 이때도 호발을 하고 나이가 많으신 유형도 있고 40대에도 피크가 한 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방 촬영을 반드시 2년에 한 번씩 하시고 같이 유방 초음파를 하는 거를 권고를 드려요.
오늘 어떤 어머님이 유방에 덩이가 만져지는 거 요것 때문에 유방 MRI를 찍어보고 싶다 하고 오셨어요. 제가 일단 유방 MRI는 됐고 우리 유방 촬영이랑 유방 초음파부터 하자 시켰거든요. 커다란 석회화된 섬유선종이었어요. 예전에 한번 섬유선종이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오래돼가지고 덩이가 좀 딱딱하게 석회화된 게 어느 순간 한번 만져지셨나 봐요. 그래서 유방 촬영과 유방 초음파를 해서 이건 암 아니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 악성화 가능성 없습니다. 결론을 내드렸거든요. 유방 MRI는커녕 <laughs> 유방 MRI의 역할은 결절이 있고 악성도가 높은지 양성의 가능성이 높은지 패턴을 통해서 분석을 하는 거지 screening의 목적을 위해서 유방 MRI를 찍진 않아요. 뭐든지 비싼 검사가 좋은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셨는데 아닙니다. 유방 촬영과 유방 초음파가 가장 중요한 검사예요. 사실은 지금은 모두가 다 퇴근하고 난 다음이라서 다 장비가 꺼져 있는데 저희 병원의 자랑 ABUS입니다. 이게 참
이게 왜 그러세요?
비싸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딱, 딱 이렇게 찍고 딱, 딱, 딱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제가 인공지능 툴도 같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먼저 screening을 딱 해주면 제가 double checking을 해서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 CT처럼 모든 부분을 빠짐없이 스캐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human error를 거의 삭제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잠시만요.
제가 장비에 대해서는 지멘스를 훨씬 더 좋아하는데 유방 쪽은 다 GE 걸로 샀었어요.
네.
근데 왜냐면 이 GE 크리스탈 노바라는 장비인데 이게 좀 덜 아파요. 1,000만 원짜리도 있고요. 3억짜리도 있고 갭이 정말 커요. 1,000만 원짜리가 아플 것 같아? 3억짜리가 아플 것 같아?
1,000만 원짜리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laughs>
예전에 질투의 화신인가? 조정석이 토마토 깨지는 영상 나오고 막 그랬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내가 그거 보고 진짜 이거는 작가가 천재다.
아, 그래요?
진짜 그렇게 아프거든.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저 아크릴이.
맞아요. 압박을 주면서 유방 조직을 평평하게 펴면서 유방 조직 안에 구조 왜곡이 있는지 덩이가 있는지 미세석회화가 있는지 더 잘 보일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유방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유방암은 되게 민감한 암이기도 해요. 특히 조기 진단하기가 제일 어려워요. 의사들도 어려워하는 이 암은 정말 환자분들도 더 어려워하시겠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내가 촉진도 하고 유방 촬영을 받으시라고 건강보험공단에서 알림통 날라오면 꼭 하시고 유방 초음파도 내가 치밀 유방이다 하면 받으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암유어닥터의 박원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